안녕하십니까, 호리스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드디어 클래시 오브 클랜 아처인데, 이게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게임 이름인데, 여기 뒤에 보시면 마법사랑 바바리안이 두 종 있고 해골 돌격병, 고블린 중에 제가 지금 아처를 조립하려 합니다. 아처를 조립하려고 하는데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 아처는 장거리에서 장벽을 뛰어넘어서 화살을 쏘는 아처입니다. 화살을 쏘는 캐릭터인데 두 번째 캐릭터죠. 유일하죠. 저도 이 클래시 오브 클랜 게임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게 자꾸 내려앉아서 클래시 오브 클랜 게임을 해서 카드가 두 장 들어있고요. 이게 좀 아처인데 왜 이 마법사랑 고블린이 들어있네요. 지금 마법사랑 고블린이 들어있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벡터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 먼저 이게 이렇게 작네요. 짐대를 이게 안 붙어 있는 거구나. 먼저 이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설명서가 잘 안 돼 있어서 들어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걸 여기 붙인 다음, 그리고 방금 붙이고 또 이걸 여기 아이고 그리고 활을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으시고 캐릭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머리는 핑크색 머리고 이렇게 몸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게 꽂으실 때 좀 뻑뻑합니다. 꽂으실 때가 아니라 돌아갈 때 이렇게 할 때 조금 뻑뻑한데 그래도 그나마 괜찮네요. 그나마 괜찮은데 잘 들어가네요. XY 제품 짝퉁치곤 잘 들어가네요. 이렇게 하시고 얼굴, 아이고 이거 잘 안 들어가네. 얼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자죠. 근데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면 뭔가 이상하죠? 머리를 씌워줘야죠. 모자 같은 머리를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르네요. 이렇게 돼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하셔서 이게 특별히 꽂는 건 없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건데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제가 그러면 이 판에 계속 꽂아두겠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아니고 그냥 클래시 오브 클랜 이 제품 조립할 때마다 하겠습니다. 아처가 화살을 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쉥, 탁, 탁. 잡고, 이렇게, 어이구, 발이 빠지네요. 이게 잘 안 되네요. 그냥 한 손으로만 이렇게 잡고 탁, 탁. 장벽이, 만약에 이게 장벽이라 치면 장벽을 다른 것들은 그냥 다 이걸 부셔야 되는데 이건 이렇게 화살을 장거리에서 쏩니다. 칭팍 칭팍 칭팍. 그래서 XY 제품은 손 하나 여분으로 들어있고 대박. 그리고 이 제품 말고 여기 보시면 또 이 SY에서 나온 판타스틱 4 제품에 있어서 마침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클래시 오브 클랜을 먼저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캐릭터만 해서 이렇게 생겼고, 아이고, 캐릭터는 이쁘네요. 이쁜데 괜찮긴 괜찮아요. 근데 이게 받침이 이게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휘 팍!